7월 25일 한국의 소역사. 1. 1948년 7월 25일 대한민국 정부 수립 막바지 준비. 대한민국 정부 수립과 초대 대통령 취임을 앞두고 정부 조직 구성 및 운영을 위한 막바지 준비가 진행되던 시기입니다. 건국을 위한 최종 단계에 돌입한 때였습니다. 2. 1953년 7월 25일 한국전쟁 휴전협정 최종 서명 하루 전. 한국전쟁의 휴전협정 공식 서명이 이틀 앞으로 다가온 시점으로 마지막 점검과 준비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길었던 전쟁이 곧 끝날 것이라는 기대와 긴장이 교차하던 때입니다. 3. 1969년 7월 25일 삼선 개헌 반대 운동 확산. 박정희 대통령의 삼선 연임을 허용하기 위한 개헌 움직임에 맞서 야당과 학생들이 삼선 개헌 반대 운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던 시기입니다. 이는 유신체제 돌입 전 정치적 대립이 심화되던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4. 1980년 7월 25일 언론 통폐합 및 언론인 해직 시작. 전두환 신군부가 언론 장악을 위해 강제적인 언론 통폐합을 단행하고 많은 언론인을 해직시키기 시작하던 시기입니다. 이는 언론의 자유를 크게 침해하고 권력을 공고히 하려는 시도의 일환이었습니다.